디지털 만년 위패라는 것을 들어보셨나요? 현재 사찰에서는 접수를 받아 제사를 지냅니다. 제사를 지낼 때 올려두는 영정사진은 유족에게서 받아 제사가 끝날 때까지 영단에 올려둡니다. 이때 접수받은 모든 영정사진들이 영단에 올라와 있어 유족 입장에서는 제사를 지낼 분과의 시간이 온전히 마련되지 못해 불만이 있습니다. 또한 제사를 지내면서 모시는 만년위패는 위패단에 안치합니다. 만년위패는 사찰 내 영구적으로 모셔지게 해 사찰에선 크기가 작고 많은 위패들을 안치합니다. 이는 유족 입장에서 만년위패를 육안으로 찾기 어렵다는 불만이 생기게 합니다. 현재 젊은 청년층 사이에선 불교에 대한 신뢰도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찰에선 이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젊은 세대를 위해 그리고 사찰에 접수되는 불만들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사찰을 디지털화해야 합니다. 사찰을 디지털화하는 첫 번째 단계는 디지털 만년위패로부터 시작합니다. 디지털 만년위패란 만년위패를 잘 찾을 수 있도록 고급스러운 엘이디를 점등시키고 동시에 미디어와 연결하여 추모 영상을 재생하는 장치입니다. 우선 디지털 만년위패를 신청한 신도에게 고유번호가 있는 카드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 카드를 설치된 구역에 tagging, 즉 가져다 대면 앞서 말한 대로 만년위패가 점등하고 동시에 추모 영상이 재생되는 형식입니다. 사찰 입장에서는 이를 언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찰에 접수되는 디지털 만년위패는 대개 제사와 함께합니다. 사십구 제와 천도제, 그리고 기제사 모두 제사를 지내기 전에 카드를 tagging합니다. 카드가 인식되면 디지털 만년위패가 실행되고 추모 영상을 유족과 같이 본 뒤 제사를 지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디지털 만년위패에 들어가는 추모 영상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족에게서 고인의 생전 사진이나 추모 동영상을 받아 추모 음악과 추모 메시지를 담은 자막을 선정하여 삼에서 오 분가량의 영상으로 만들어드립니다. 또한 영상의 마지막엔 제사를 지내는 동안 필요한 영가의 영정사진을 띄워 놓아드립니다. 디지털 만년위패와 함께라면 사찰 입장에서는 크게 관심 유일, 포교 세 가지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모셔두면 방치되어 다시 찾는 비중이 적었던 만년위패를 다시 관심사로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신도들의 불만이 주로 접수되던 영단 위의 영정사진들을 한 분씩 유일하게 모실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인을 모신 유족들이 사찰로 다시 방문했을 때 만년위패를 찾아보기 편하다 느끼고 동시에 추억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마련해 주어 영구 신도로 유입할 수 있게끔 할 수 있습니다. 설치 조건과 설치 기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존의 위패단의 유무에 따라 기존 위패단을 수정할 수도 있고 추가로 제작하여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설치 기간은 대략 일 개월 정도로 짧은 설치 기간으로 사찰 운영에 방해가 되지 않을 수 있다는 큰 장점도 있습니다. 문의는 화면에 보이는 이곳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